그러면 원장님 이어서 질문 또 드리는데요. 수중 출산에도 단점이 있겠죠?
네, 그렇죠.
어떨까요?
어, 단점은 흔히 말하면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혹시 애가 나오면서 혹시 엄마 이물질이랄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예, 우리 아가가 혹시 감, 감염이 있을 수 있지 않냐. 어, 그런데 이 태아의 어, 수중분만했을 때 감염은 이, 이 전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제로 출산한 후에 애가 폐호흡에서 이제 아니 어, 태반 호흡에서 폐호흡으로 가는데 시간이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아가는 어떤 호흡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물속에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뭐 균이랄지 또 이물이랄지 그런 게 애한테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염이 훨씬 덜하고 실제로 어, 그 자연 공기 중에서 분만한 태아보다는 수중에서 분만한 태아에서 감염이 훨씬 적다는 그런 통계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유럽에서는 이제 감염 위험은 철저한 준비로 이제 막을 수 있고, 어, 기존 분만에 비교했을 때는 의미가 없는 것으로 본 게 유럽에서는 그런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두, 첫 번째 단점이 감염에 대한 그런 두려고, 두 번째는 어, 아무래도 그 수중 진통 시에 이제 태아 감시 장치, 우리 이제 출산을 하게 되면 산부인과 병원에 진통실을 하게 되면 네, 태아 감시 장치를 계속 이제 모니터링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물속에 있으니까 하기가 좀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간헐적으로 이제 도플러 심박동만 체크하는 이제 그런 장치밖에 사용할 수 없다는 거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예, 수중 분만을 어, 하게 되는 신중하게 그 산모가 어, 위험성이 떨어지는 없는 그런 경우를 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태아가 지난 생에 나온 것처럼 태아 가사 상태, 정상적인 심박동수보다 더 많이 떨어질 때는 아무래도 수중 분만이 어렵겠죠.
네.
그래서 어, 그래서 또 한 가지 또, 또 통증을 못 느끼는 산모들한테 이제 많이 그 원하고 있는 무통주사는 아무래도 수중 출산한테는 하기가 어렵겠죠.
네.
그래서 또, 또 한 가지 이제 아무래도 수중 출산실을 하려면 수중 분만 욕조랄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 비용이 좀 많이 들고 또 소독 장비랄지 또 무균 시스템이랄지 또 수질이랄지 온도 관리 등이 이제 아무래도 비용이 좀 많이 들겠죠. 그래서 또 한 가지 제가 이제 강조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아까 우리 수중분만의 출산, 어, 수중 출산의 역사에 대해서 한국에서 말씀 간단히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 수중 출산이 에, 한국에서 시설된 병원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더구나 또 요즘처럼 출산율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에서 더 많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중 출산은 경험이 많은 산부인과 의사 및 이제 조산사가 그 경험 있는 산부인과 의사, 조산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수중 출산에 대한 충분한 경험 있는 의료진 있는 산부인과를 택한다는 게 그 단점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간단히 그 수중 출산 단점은 역시 뭐 감염에 대한 우려랄지, 그 다음에 어떤 그 아기 심박수 계속 모니터링 할 수 없다는 거, 그게 크게 클 것 같고, 나머지는 뭐 그래서 이제 그 네 번째 마지막 말씀드린 아무래도 경험이 많은 수중 출산에 대한 경험이 많은 의료진한테서 출산하면 어, 출산 기회를 갖게 되면 수중 출산 이런 단점이 얼마든지 어, 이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